안녕하세요, 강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11월 6일 오후 12시에 넥슨에서 정식 출시한 메이플 키우기라는 게임에 대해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플레이를 해본 후기와 그리고 좀 여러가지 시작 전에 알고 계시면 좋을 만한 팁들과 그리고 게임을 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참고하면 좋을 만한 단계별 과금 루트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첫 번째 열렸던 스카니아 1서버에서 오픈 때부터 좀 진행을 했고 현재 한 10시간가량 플레이를 했는데, 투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억 투력을 좀 달성을 했고요. 저희 서버 기준으로 전투력 랭킹은 7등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서버에 이제 좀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 1등, 2등, 3등 여기까지가 좀 과금을 좀 많이 하신 분들 같고요. 4등부터 이제 천천히 과금을 좀 어느 정도 진행하신 분들이 랭킹 현재 위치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물론 뭐 다른 서버 같은 경우에는 전투력이 좀 다를 수 있는데 1서버 전투력은 현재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메이플 키우기 뿐만 아니라 다른 방치형류 게임들을 그래도 꽤나 좀 해온 편인데, 메이플 IP로 관련된 게임은 제가 또 처음 해봤거든요. PC 메이플을 플레이를 해보질 않아가지고 메이플 IP 게임을 좀 처음 접해봤는데, 일단은 게임 퀄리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괜찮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뭐 물론 모든 방치형 게임에서 과금적인 부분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도 있지만, 일단은 메이플 키우기 같은 경우에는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일단 과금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타 방치형류 게임들보다도 좀 매운 편에 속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우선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정말 끝도 없으니까 제가 조금 있다가 과금 단계별로 좀 루트를 알려드릴 건데 그냥 적당한 단계에서 위치해서 플레이 해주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우선 영상 화면에서도 보이다시피 좀 PC 메이플과 좀 흡사한 점들이 좀 많이 보이고요. 우선 메뉴 쪽에 가보시면은 이제 장비 슬롯 강화라고 해가지고 주문서 강화, 그리고 스타포스, 그리고 잠재 옵션, 뭐 윗잠 아랫잠 이렇게 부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잠재 옵션에 옵션 확률 정보를 눌러보면은 여기가 처음에 기본이 에픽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일반 등급, 그 다음에 뭐 희귀 등급, 에픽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오게 되거든요. 노멀부터 레어, 뭐 에픽, 그 다음 유니크, 그 다음 레전더리, 미스틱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옵션의 수치도 올라가면서 등급이 올라가게 되는데, 옆에 보시면은 이제 120이라고 적혀있는 숫자가 이 큐브를 총 120번을 변환을 시켰을 때 천장 개념으로 이 등급이 다음 단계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어에서 에픽으로 갈 때는 60개, 그리고 에픽에서 유니크로 올라갈 때는 120개, 두 배씩 증가하다 보니까 유니크에서 레전더리로 갈 때는 또다시 240개, 그 다음에 레전더리에서 미스틱으로 갈 때는 그 다음에 곱하기 2가 또 들어가겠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큐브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월간에서 5개를 이제 3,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현금과 1대1 비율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3,000원에 5개, 그러니까 600원, 뭐 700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 개당 1,000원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충 이제 미스틱 단계까지 가려고 하면은 과금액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니까 어느 정도 좀 타협을 해서 진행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용사인 같은 경우에는 던전을 돌아서 이 용사의 증표를 획득한 다음에 아래 능력치들을 올려주고 이 단계가 올라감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개방되는 어빌리티 개념인데, 여기도 옵션 변경이 가능하고 잠금 기능을 통해서 옵션을 잠글 수 있고요. 그리고 어빌리티 변화 레벨을 보면은 이 어빌리티를 많이 돌리면 돌릴수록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는 수치 또한 증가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좀 엔드 스펙 기준으로 보면은 과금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부분에서 타협해서 어느 정도 천천히 좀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유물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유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이것 또한 그냥 과금에 좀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를 중복으로 얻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각성을 해가지고 별의 성급을 올릴 수 있는데, 성급을 올리면은 잠재 옵션 또한 돌려가지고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잠재 옵션도 돌려주는 경우고요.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이다시피 무기, 모자, 상의, 하의, 한벌, 장갑, 망토, 신발, 얼굴 장식, 눈 장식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전부 다 구매를 했기 때문에 상세 정보로 뜨는 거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4,500원 현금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모자 같은 경우에는 주스탯 20을 올려주기 때문에 3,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스탯 10당 그냥 1,500원씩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개수가 상당히 많거든요, 모든 부위를. 그래서 이 모든 부위를 다 구매했을 때 대충 계산해 보면은 현금으로 한 100만원 정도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이 모든 거를 한 번에 다 구매하지 마시고요. 적용 중인 효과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주스탯과 매수 획득량의 상한선이 존재합니다. 이거는 뭐 전직을 하게 되면은 상한선이 풀린다라고 제가 듣긴 들었는데, 현재 제가 3차 전직까지 했을 때 이 상한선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상한선에 맞게끔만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로얄 쪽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헤어나 뭐 성형, 눈 같은 경우를 원하는 거를 골라서 살 수가 없고, 3500 다이아인가로 이게 랜덤으로 돌리는 형식입니다. 그런 식으로 뽑을 수 있고, 로얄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풀 코스튬을 그냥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현재 코스튬들 중에서 이 경험치 획득량을 얻을 수 있는 거는 이 로얄 코스튬에 밖에 없으니까 5부위를 전부 다 구매했을 때 2.5% 적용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성장 던전 같은 경우에는 무기 던전, 경험치 던전, 뭐 장비 던전, 용사의 수련장, 강화 던전 이렇게 존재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엘리트 몬스터 소환을 좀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엘리트 몬스터 소환 포인트를 얻어서 이거를 이제 소환시켜주는 그런 형식인데, 소환시켜서 몬스터를 잡게 되면은 소환 레벨업에 필요한 이 재화를 얻을 수 있고, 이 재화를 얻어서 소환 레벨업을 시켜주면은 사냥을 통해서 얻게 되는 장비들의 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제가 18단계인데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유니크 윗등급의 장비들이 드랍이 될 것이고, 그 장비들을 장착하게 됐을 때 전투력이 좀 많이 상승하게 되는 그런 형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보통 방치형류 게임으로 좀 비교를 하자면은 제가 플레이를 했었던 버서커 키우기라는 게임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그냥 램프 같은 개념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엘리트 몬스터 소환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획득처가 이제 성장 던전에서도 얻을 수 있고 챕터에서도 얻을 수 있지만 일단 과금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과금으로 구매하는 것도 한도가 있습니다. 1,500원씩 주간 50번, 그 다음에 6,000원씩 주간 10번 이렇게 풀로 구매하게 될 경우에는 더 이상 재화로 구매를 할 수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캐릭터 쪽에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메이플 등급을 계속 올려가지고 특별 능력치를 올려주는, 이거는 이제 과금적인 요소라기보다는 그냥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스킬 쪽에 가보시면은 레벨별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따로 뽑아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권장 레벨에 도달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형식입니다. 그 다음 스킬 mastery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보면 패시브인데요. 이것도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지만 대신에 얘네는 이제 패시브를 배우는 시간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가속권을 사용을 해서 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동료와 무기 쪽인데요. 메이플 키우기에는 무기 소환과 그리고 동료 소환이 존재합니다. 무기 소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냥을 통해서 얻을 수 있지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통해서 얻는 게 아니고 뽑기를 통해서 좀 진행이 되고요. 이 마지막 등급인 Ancient의 무기를 얻기 위해서는 소환 레벨을 15레벨에 달성을 한 뒤에 그 중에서도 0.003%의 확률로 이 무기를 획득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하급과 중급과 상급과 최상급이 있죠. 현재 인게임 내에서 보이는 거는 하급까지밖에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거나 혹은 뭔가 컨텐츠를 뚫음으로 인해 가지고 중급, 상급, 최상급도 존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15레벨을 달성을 해도 운이 나쁘다면은 Ancient를 얻을 수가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중복으로 계속 뽑다 보면은 이렇게 성급이 올라가고 성급이 다 올라간 상태에서 중복이 되게 되면은 다음 단계로 좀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뽑기에서 Ancient 등급의 무기를 뽑지 못하더라도 아래쪽 등급의 장비들을 좀 많이 뽑다 보면은 합성을 통해 갖고 위로 올릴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보유 효과, 각성도 총합이 좀 존재하고요. 전투력 상승에 있어서 가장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동료 뽑기인데요. 메이플 키우기는 동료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동료를 장착할 수 있고, 처음에는 이렇게 다 뚫려 있는 게 아니고 두 칸인가 한 칸만 뚫려 있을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인 동료를 하나 설정을 하고 나머지는 서브 형식인데요. 얘네들 전부 다 보유 효과가 존재하고 서브로 넣었을 때 적용 중인 효과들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서브 칸도 좀 중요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는 한 칸인가 두 칸밖에 뚫려있지 않은 동료 칸을 더 뚫기 위해서는 동료 소환의 레벨을 올려야지만 이런 식으로 좀 넣을 수 있고요. 동료들 중에서도 최종 단계인 동료를 뽑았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중복을 통해 가지고 동료의 레벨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이 동료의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이 하나씩 해금되는 그런 형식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동료 중에서는 일단은 뭐 잡몹이나 이런 부분 잡을 때 좀 썬콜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나이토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스라면 피해량이 3배로 적용됩니다. 그렇게 해서 보스에서 좀 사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저는 뽑지 못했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동료 뽑기를 진행하면서 얻었던 거는 이렇게 3마리를 일단은 최종 등급을 좀 얻었고요. 그 다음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에 대해 좀 자세한 공략보다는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메이플 키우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처음에 뭘 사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질문이 좀 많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BM을 좀 단계별로 나눠드리자면은, 과금 추천을 제가 단계별로 좀 나눴는데 1단계부터 좀 5단계까지 이렇게 좀 나눠보자면은, 첫 번째로 1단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상점에 가보시면은 메이플 스페셜 회원권 30일, 그리고 메이플 프리미엄 회원권 30일, 그 다음에 광고 제거 패키지, 이렇게 세 가지가 좀 존재합니다. 메이플 스페셜 회원권 같은 경우에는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뭐 프리미엄은 12,000원, 그리고 광고 제거가 1년인데 6,000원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 방치형 게임의 좀 기본적인 이 정도 과금이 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을 때는 한 21,000원의 비용이 좀 발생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나는 조금 더 과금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세 가지를 좀 구매를 하신 다음에 메뉴를 눌러보시면은 패스라는 게 있습니다. 패스에 들어가신 뒤 프리미엄 회원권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틀 패스가 자동으로 이제 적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틀 패스 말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는 현재 지금 다 사가지고 없는 건데 무기 소환 패스와 그리고 동료 소환 패스가 1단계부터 떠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각각 15,000원, 25,000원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면은 총 61,000원의 비용이 좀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 3단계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초반에 1,500원짜리 뭐 장비들이 뜹니다. 초반에 뜨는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몇 시간에서 뭐 길게 쓰면은 하루 정도, 그렇게 조금 더 높은 전투력으로 수월하게 플레이를 도와줄 수 있는 장비들이니까 그런 것 좀 구매를 해주실 분들은 해주셔도 되고, 이 부분 좀 패스하실 분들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더 진행하시다 보면은 이제는 장비들의 등급이 올라서 ancient 장비들이 좀 나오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저도 현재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6,000원짜리 좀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팝업창으로 뜹니다. 팝업창으로 뜨는 패키지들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를 100% 다 주면서 뽑기권이라든지 이것저것 주게 되니까 걔네들 위주로 좀 사주시고요. 여기까지 사시다 보면은 대충 한 10만원 초중반 요 정도의 비용이 좀 발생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4단계 같은 경우에는 무기 뽑기와 동료 뽑기 패스를 1단계를 다 완료를 하다 보면은 2단계, 3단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패스 위주로 구매를 해주시고, 마지막 5단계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블루다이아 가면은 이런 식으로 다이아를 팝니다. 여러분들 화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15만원까지만 아마 구매가 있을 건데 15만원짜리를 좀 많이 사다 보면은 이 30만원짜리가 나옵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이 다이아들을 좀 구매를 해가지고 동료 뽑기와 무기 뽑기 위주로 좀 다이아를 소모시켜 주면 됩니다. 이 다이아 뽑기로 진행을 할 때는 월간 패키지에 보시면은 무기 소환 패키지, 동료 소환 패키지가 있거든요. 이런 것 좀 구매를 위주로 하셔가지고 먼저 뽑기를 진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 월간 패키지를 다 구매를 하고선 이제 더 이상 월간 패키지를 구매를 하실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 쪽에서 주간 패키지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간 패키지까지 구매를 해주시고, 주간 패키지를 구매를 했는데도 더 뽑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 상점에 가보시면은 미스터리 무기 소환권, 미스터리 동료 소환권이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 상자 같은 경우에는 확률에 따라서 50개에서 1000개까지의 이제 소환권을 주는데, 대충 운이 좀 안 좋아도 대부분 깡다이아로 뽑는 것보다는 좀 확률이 매우 높은 편이니까 이거를 차라리 구매를 해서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보통은 100개에서 200개 사이가 좀 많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개나 혹은 또 300개 이상의 소환권들은 잘 나오지 않으니까 그 부분 잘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상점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무기 강화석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소환을 통해서 얻은 무기들의 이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을 올리게 되면은 보유 효과를 통해 가지고 레벨을 올릴수록 이제 이런 식으로 능력치를 얻게 되고요. 처음부터 막 200레벨 다 찍으려고 하기보다는 노멀이라든지 레어까지는 그럴 수 있는데, 이 아래쪽은 좀 재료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max 레벨을 찍기보다는 조금씩 나눠가지고 들어가는 재료 개수와 그리고 올라가는 공격력의 수치를 좀 비교를 해가면서 좀 골고루 올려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 경험치 부스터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그냥 10분 동안에 경험치 보너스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패키지고요. 용사의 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설명드렸던 어빌리티를 올리기 위해 필요한 던전 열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명예훈장 같은 경우에는 어빌리티를 돌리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주문의 흔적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장비 슬롯 강화해서 여기서 주문서 강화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능력치를 또 올릴 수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스타포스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무기에 성급으로 올려주는 강화 주문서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큐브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잠재 옵션을 돌리는 데 사용되는 재화고요.
Memorial Scroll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설명해 보시면은 잠재 옵션과 additional 잠재 옵션 변환 시에 기존 옵션을 보존한 채로 옵션을 변환할 때 사용됩니다. 이렇게 좀 적혀 있고, 그 다음 빠른 사냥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방치 보상인데요. 이 빠른 사냥 티켓을 구매해서 초반에 레벨업을 올리는데 상당히 좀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과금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티켓을 사가지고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출시한 메이플 키우기에 대해서 안쪽에 있는 컨텐츠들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플레이 후기, 그리고 과금 단계의 추천을 좀 드렸는데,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공략적인 부분으로 좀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좀 게임을 진행을 하면서 궁금한 점들이 있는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할 수 있으면 확인해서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